자, 이렇게 부스터큐를 잡으시면 자신의 차량에 맞게, 저희 대부분 A타입이 좀 많으실 거예요. 신형은 C타입인데 저는 A타입으로 했고요. 저희 연결 포트는 C타입입니다. C타입 꽂으시고 기본적으로 A타입을 차량에 카플레이가 되는 포트에 연결하세요. 저는 지금 실내에서 튜토리얼을 찍고 있기 때문에 실내에서 가능한 카플레이 제품이고요. 저희 제품입니다. <laughs> 이렇게 연결을 하게 되면 부스터큐가 부팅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렇게 불빛이 나오면서 부팅이 되는 거고요. 이 부팅이 되면 항상 차량은 카플레이가 켜져 있어야 되거든요. 차량 옵션에서도 카플레이는 항상 켜져서 있어야 카플레이를 통해서 접속이 됩니다. 카플레이 통해서 이렇게 접속이 되면 저희 부팅 창이 나올 거고요. 이게 흔들리는 게 전력이 부족해서 그런 게 아니라 애니메이션 효과라서 그런 거니까 이해해 주세요. 자, 오늘은 제가 초기 세팅으로 그냥 다 해놨습니다. 초기 세팅으로 다 해놨고, 뭐 더 이상 표시하기 동의하고 수락하시면 되고요. 기본적으로 한국어로 세팅이 돼 있는데 지금 초기화를 돌려서 처음부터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세팅을 해 놓은 거고요. 이렇게 부스터큐 보시면 처음에 한국어 선택하시면 돼요. 이렇게 한국어 선택하시고 다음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한국 다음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간 형식, 속도 단위, 온도, 저희 도시를 쓰고 킬로미터 쓰고 열두 시간 단위, 뭐 이십사 시간 단위 자기 맞게 설정하시면 되고요. 다음을 누르시면 이렇게 저희가 기본 세팅 화면이 완성되게 됩니다. 초기에는 조금 로딩 시간이 걸릴 수가 있거든요. 그 부분은 참고해 주시고요. 초기로 세팅이 되고요. 초기로 모든 제품이 깔려 있습니다. 제가 우선 기본적인 인터페이스 소개를 드릴게요. 여기에 보시면 와이파이랑 블루투스가 있죠. 그리고 요걸 누르시면 어플리케이션으로 넘어갑니다. 요 창은 어플리케이션 넘어가는 창이고요. 요거는 뒤로 가기 버튼입니다. 어플리케이션은 위에, 밑에서 위로 올리셔도 어플리케이션을 접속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요 설정창을 누르시면 아래에서 인터페이스가 내려오거든요. 여기에서는 와이파이를 키거나 cellular가 들어가 있으면 cellular 표시가 있고요. 블루투스, 지피에스 사용 중으로 뜹니다. 뭐 여기에서 종료하면 바탕화면으로 나갈 수 있고요. 그냥 차량 기본 메인 화면 나갈 수 있고요. 설정도 들어가실 수 있어요. 이렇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요 뒤로 가기 버튼은 나중에 히든 버튼입니다. 멀티창을 띄울 때 뒤로 가기 버튼 꾹 누르시면 여러 개의 멀티창을 띄울 수 있는데요. 요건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뭐 어플을 실행하거나 했을 때 홈 버튼 누르면 이 기본 메인 화면으로 빠지는 어플이고요. 요 메인 화면에서 내비게이션, 속도 게이지, 그리고 날씨가 있는데요. 요거는 와이파이가 연결이 되거나 엘티이가 연결되면 한 번씩 터치해 주시면 요청을 해서 그 지역에 있는 날씨를 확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플리케이션을 이렇게 꾹 누르면 조정이 가능하고요. 위치를 옮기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서 멀티플레이라고 있는데요. 이 부분이 아이폰은 카플레이, 갤럭시는 안드로이드 오토를 실행할 수 있는 무선, 무선으로 실행할 수 있는 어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안드로이드 오토 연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는 진짜 간단한데요. 와이파이 열어주시고 블루투스 꼭 들어가 주세요. 그 다음에 멀티플레이에 들어갑니다. 멀티플레이에 들어가시면 부스터 큐라는 이름 있죠. 부스터큐 다시 카페라고, 이거는 뒤에는 이름이 랜덤인데요. 여기서 부스터큐 카페 딱 누르시면 등록 중으로 나오고요. 등록 중에서 확인 누르시면 바로 오디오 연결되죠. 와이파이는 항상 열어두셔야 돼요. 와이파이는 항상 열어둔 상태에서 이렇게 조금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원래 초기에는 조금 인식이 돼서 걸릴 수 있고요. 이렇게 해서 부스터큐, 안드로이드 오토 계속. 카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똑같습니다. 자, 와이파이는 이렇게 켜두세요. 켜두시고 블루투스에 들어가셔서 저희 다른 거 설정하실 거 없습니다. 부스터큐 카페 누르시면 이렇게 페어링 버튼 나오고요. 허용 나오고 페어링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멀티플레이 창에 보시면 여기 설정 버튼이 있거든요. 설정 버튼에 Auto Connection for Wireless CarPlay가 있어요. 오토로 자동으로 잡을 것인지 안 잡을 것인지 이렇게 켜놓으시면 차량에 타시면 자동으로 잡히게 되고요. 아니시면 자동으로 안 잡히게 됩니다. 이 제품에 유튜브, 넷플릭스 바로 누르면 실행이 안 돼요. 왜 그러냐? 이 기계에 지금 인터넷이 연결이 안 되는 거죠. 이 부스터 큐가 어떻게 보면 태블릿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태블릿에 엘티이를 넣어주거나 와이파이를 잡아줘야 유튜브나 넷플릭스를 실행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유튜브나 넷플릭스 어떻게 실행하는지 핫스팟을 켜서 잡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아이폰을 기준으로 설정에 들어가시면 개인용 핫스팟이 있습니다. 개인용 핫스팟에 켜져 있으면 이제 요거를 확인하고 저희는 이 버튼 누르 설정 버튼 누르셔도 돼요. 설정 버튼 한번 누르시면 네트워크 및 인터넷이 있습니다. 여기에 들어가서 지금 넷, 인터넷에 들어가세요. 인터넷에 들어가시면 지금 핫스팟을 켜놨기 때문에 핫스팟을 잡으시면 됩니다. 영양가전 핫스팟 잡고 비밀번호를 치겠습니다. 완료를 하시면 이렇게 핫스팟이 연결이 되고요. 그럼 제품에 이 부스터큐에 인터넷이 된다는 거죠. 인터넷이 되기 때문에 설정창 가서 유튜브를 눌러보신다면 이렇게 유튜브가 실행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넷플릭스도 다 로그인을 하셔야겠지만 저는 가장 먼저 플레이스토어 로그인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플레이스토어 로그인은 꼭 하시고 플레이스토어 로그인 할 때 꼭 주의해야 될 거 아래 한번 확인해 주세요. 연락처가 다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꼭 확인하시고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동의를 해 주시고요. 여, 이 작업입니다. 구글 기기 백업 서비스가 있어요. 요거는 꼭 꺼주세요. 켜주시면 기존 지금 여기 데이터에 있는 전화번호가 없는데 전화번호가 다 삭제될 수가 있거든요. 이 백업 꼭 확인하시고 꺼주시고 동의를 진행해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여실 수가 있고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어플들을 모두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장점으로는 지금 이렇게 불빛이 나오는데요. 불빛을 보여주기 위해 조명 끄겠습니다. 이 불빛은 환경 조명이라는 탭이 있습니다. 환경 조명에서 들어가셔서 이렇게 밝기를 바꾸셔도 되고 이렇게 컬러를 바꾸시면 단색으로 이렇게 하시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컬러를 자유자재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컬러가 변경이 되거든요. 자신이 원하는 컬러로 하셔도 되고 그라디언트라 해서 그냥 자연스럽게 칼라 이렇게 움직이게끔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창을 조절하는 방법입니다. 이게 안드로이드 사용하는 방법이랑, 방법이랑 똑같은데요. 빈칸을 꾹 누르시면 뭐 홈페이지 설정 위젯 추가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위젯 추가를 눌러주시면 자기가 사용하는 것들 있죠. 이렇게 지도, 위젯이나 자기가 원하는 대로 커스텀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어플들을 옮기시려면 이렇게 꾹 누르셔서 위치를 조정을 하시면 됩니다. 위치 조정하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넘어가거든요. 이렇게 위치를 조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선 유튜브를 켜서 유튜브를 보시다가 한쪽에 내비를 띄우시고 싶잖아요. 그러면은 요 뒤로 가기 버튼 있죠. 뒤로 가기 버튼을 꾹 누르시면 이렇게 한쪽은 지금 유튜브로 되고 한쪽은 다른 창을 열 수 있게 됩니다. 뭐 어플, 내비 어플을 받으셨다면 이렇게 누르셔서 한쪽은 내비 어플을 띄우시고 한쪽은 유튜브를 보실 수 있겠죠. 창하면은 이렇게 칠 대 삼, 이렇게 오 대 오, 삼 대 칠 요렇게도 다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편하게 확인하시면 되고, 먼저 선택을 한 것이 오른쪽에 배치가 됩니다. 나중에 선택한 것이 왼쪽에 배치가 되고요. 그 순서에 맞게 오른쪽 왼쪽에 배치하는 순서는 켜는 순서에 따라 바꿔주시면 돼요. 그리고 뒤로 가기 버튼을 꾹 누르시면 이렇게 지우기 버튼 있죠. 지우기 버튼으로 어플들을 삭제를 할 수 있고, 요 또한 이렇게 하면 크게 돼요. 그리고 지금 기본적으로 내비게이션이 있어요. 이 메인 창에. <clears throat> 이 내비게이션을 자신이 원하는 대로 설정할 수 있는 사용자화에 대해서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릴게요. 우선 설정에 들어가세요. 설정에 들어가시면 개인, 개인화 설정이 있습니다. 개인화 설정이 있고요. 여기서 속도, 기본 자태 모두 바꾸실 수 있고요. 기본 내비게이션 앱 선택이라고 있어요. 요걸 선택을 해주시면 기본 지금 저거는 구글 지도로 돼 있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지도를 받으시거나 다른 거를 실행을 해도 돼요. 만약에 넷플릭스로 선택을 하잖아요. 만약에 넷플릭스 선택하고 밖에 나가면 요 메인 창이 넷플릭스가 됩니다. 즉 누르면 넷플릭스가 바로 실행이 돼요. 이렇게 넷플릭스가 실행이 되게 되어 있고, 자신이 맞게 커스텀을 하면 됩니다. 밑에 지피에스 설정은 저희 부스터큐 자체에 저희 지피에스가 내장되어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쓰시면 되는데, 자동차 지피에스의 경우 자동차 지피에스를 열었을 때 자동차 지피에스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자동차 지피에스에서는 안전운행 같은 거는 진행이 되지 않습니다. 웬만하면 저희 에이아이박스 지피에스 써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어플을 받았을 때 안전운행할 때는 에이아이 지피에스를 해야 되고, 안전운행이 아닌 일반적으로 목적지를 설정했을 때는 자동차 지피에스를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다만 자동차 지피에스는 차량에서 저희 기기를 인식하고 지원을 해줘야 된다는 점 이해 부탁드리고요. 넷플릭스는 전체 화면인데 옆에 바가 없잖아요. 그럴 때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꺾으시면 바가 나오고요. 호-, 다시 이렇게 빠져나가고 홈으로 누르시면 홈으로 빠져나갑니다. 하실 거 실행을 하시면 됩니다. 우선 티맵 같은 경우에 들어가시면 인증을 티맵도 한번 하셔야 돼요. 누구라는 음성 호출 버튼이 있는데요. 마이에 들어가셔서 설정에 들어가시면 설정에서 음성 안내 뭐 이렇게 나옵니다. 제일 아래에 가시면 누구 인공지능 누구 있어요. 이거를 꼭 사용 안 함으로, 사용 안 함 지금 되어 있는데요. 사용 안 함으로 하셔야 음악 재생이 제대로 나오거든요. 이걸 사용하시면 음성 인식을 받기 위해 계속 사운드가 켜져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스테레오로 나오지 않고 자꾸 모노처럼 사운드가 나오는데요. 그러신 분들은 누구 이거를 꼭 사용 안 함으로 하신 후에 사용 안 함으로 하신 후에 꼭 내 지도를 검색하셔서 찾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